그래. 나츠키? 아니야. 아니야. 난 요번에 유리 루트를 가기로 했다고. 그래. 방송은 스트리머의 마음이겠지. 노잼이라서 쌈 구경합시다. 쌈 구경이요? 사유리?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점수를 따야지. 응? 말리는 거는 노잼. 잠시만요. 말리는 거, 사유리 부르는 게 말리는 건가요? 어? 저거 말리는 게 사유리 도와줘인가요? 솔직히 내 평소 성격상으로는요, 누군가 싸우고 있으면은 무조건 말리는데 게임이니까. 그리고 점수 따야지. 어? 어떻게 할까? 아니, 유리 루트를 갈 거기는 한데 귀여운 나츠키라. 간다. 난 유리를 고르겠어. 나츠키, 내가 네 씨를 좋아했던 건 맞아. 맞지? 잠깐! 그렇다고 상대방에 못되게 굴어서도 안 돼. 다른 사람과 의견이 다르다고 싸우는 건 옳지 않아. 그래서 싸움이 난 게 아니잖아. 유리가 내 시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게 문제라고. 알겠어. 유리. 네? 진지하게 넌 글 쓰는데 재능이 있어. 그런가요? 근데 있잖아. 문제가 복잡하던 간단하든 간에 글쓴이는 거기에 자기 감정을 담기 때문에 그건 다른 사람이 뭐라 할 수 없는 개인적인 게 되는 거야. 자기 본심을 담은 글을 귀엽다고 하니까 나츠키가 화가 날 만도 하지. 그렇겠네요. 그럴 줄은. 죄송해요, 저. 근데 나츠키, 너도 말이 좀 심하잖아. 유리도 유리 나름대로 칭찬한 거고 네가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니까 이렇게 일이 커진 거잖아. 지금 나랑 장난해? 내가 진심을 말했는지 아닌지 네가 어떻게 알아? 애초에 시작한 건 쟤야, 쟤. 나츠키 그만하면 충분해. 결국 화나서 둘 다 실수한 건 사실이잖아? 유리가 사과했잖아. 너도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나츠키는 주먹을 꽉 쥐었다. 결국 나츠키 편을 들어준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이렇게 되면 억울한 감정 때문에 화만 더 나겠지. 이러면 좀 미안해지는데? 에? 난 가끔 마음이 아플 땐 걷는 게 머리를 비우는 게 도움이 됐더라. 사유리? 그럴 필요까지는? 아니, 할 거야. 지금 너의 그 얼굴을 보는 것보단 낫겠지. 뭐라고 말할 새도 없이 나츠키는 책상 위에 있던 자신의 실을 움켜쥐어 뛰쳐나갔다. 나가면서 나츠키는 두 손을 실을 구겨 쓰레기통에 던졌다. 나츠키, 저럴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고개를 들어보니 유리가 얼굴을 손에 묻고 고개를 떨구고 있었다. 난 조심조심 다가가 옆자리에 앉았다. 하, 괜찮아? 너무 부끄러워요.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싫으시죠? 아니야, 유리. 이상한 사람 취급받고 화낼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근데 이상한 사람은 맞는 것 같아. 그게 평범한 거야. 아마도. 이상하게 생각하다던가 약간은 없잖아 있긴 한데 그러지 않아. 알았어요. 믿을게요. 아니, 믿지 않아도 돼. 고마워요. 빈즐이 씨는 정말 친절하시군요. 아니야, 속이 검은 거야. 당신이 이 동아리의 일원이 된다는 게 너무 기뻐요. 이로써 빈즐이는 유리파벌이 되었다고 한다. 에, 뭐 별거 아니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요. 그러니까 나츠키 씨가 한 말 중에 저는 그런 부끄러운 짓 따위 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에? 나츠키가 한 말 중에 뭐? 잠시만, 아까 제일 처음 브금 있나? 어? 아니, 브금이래. 제일 처음 장면 스샷 누가 찍어놓은 거 있나요? 가슴 진짜 커졌나 볼까? 아, 그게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전 차라도 끓이고 올게요. 그래, 그럼. 좀 많이 끓여줄래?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먹게. 그럴게요. 자, 그럼 슬슬 갈 시간인 것 같네. 서래씨 공유하는 거 다들 어땠어? 엄청 재밌었어. 글쎄요, 같이 있었다고나 할까요? 괜찮았어. 뭐 대체적으로. 빈즐이, 넌 어땠어? 나도 똑같았어. 모두랑 얘기를 나눈다는 건 참 좋은 일이네. 근데 내 목이 너무 아프다. 머리도 아프고 혈압도 오르고 왜 이렇게 뒷목이 아플까? 나도 나이가 들었을까? 어? 눈 밑에 눈주름이 자꾸 생기는 것 같고, 팔자주름도 쏙쏙 들어가고.
응? 다크서클이 절로 내려온다. 이러다 나 팬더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제발. 그렇다면 내일도 또 해볼까? 서로에게서 배운 점이 있을 거라 생각해. 아직 힐링 받으려면 멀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네 시도 더 좋아지겠지? 뭐 배운 점이 있지야 있지. 각자가 어떤 스타일의 시를 좋아하는지 말이야. <laughs> 좋았어. 하렘이 나를 부른다. 운이 좋다면 점수 딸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라고 생각하며 혼자 결연하게 고개를 끄덕인다. 빈즐이, 집에 갈 준비 됐어? 아니. 응, 가자. 사유리는 나를 보며 웃었다. 그러고 보니 사유리와 이렇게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낸 지도 꽤 되었다. 싫다는 건 아니지만. 사유리? 아니, 사유리. 아까 일어난 일 말인데. 뭐 말하는 거야? 있잖아, 유리랑 나츠키. 저런 일이 자주 일어난 거야? 아니야. 저 둘이 저렇게 싸우는 거 처음 봐. 둘 다 되게 멋진 친구들이야. 너 혹시 저 둘이 싫다거나 하는 건 아니지? 아니야, 그렇진 않아. 그냥 네 의견이 듣고 싶었을 뿐이야. 좋은 사이인 것처럼 보여서. 휴, 있지 빈즐이. 같은 동아리에서 시간 같이 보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 근데 너랑 다른 사람들이 어울린 걸 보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힘내야죠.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목이 아프냐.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말해서 그런가? 그리고 모두 널 좋아한다고 생각해. 그건 맞는 말이야. 에헤헤. 하루하루가 점점 재밌어지겠지? 사유리는 아직도 내가 어떤 상황에 부닥쳐 있는지 모르는 것 같다. 아니 뭐 친구를 사귄다는 건 좋은 일이긴 한데 거기서 그만둬야 하는 걸까? 글쎄 올시다. 쑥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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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콩. 기다리면 미래는 와, 사유리. 나는 사유리의 어깨를 두드렸다. 그리고 쓸어내렸지. 사유리에게 말한다기보다 나 자신에게 말한 거지만 가끔 사유리는 독박에 도움이 된다니까. 그래, 그래. 한번 해보자.
뭐하지? 혼란. 저는 유리 루트를 타기로 했으니 부정적인 것만 할게요. 부서진. 폭발. 어둠. 무능력한. 불타오르는. 대학살. 불안한. 집착. 통제불가. 비그. 텅 빈. 쥐. 불안정한. 정신없는. 끈적끈적한. 토끼. 사로잡힌 공포. 잔상. 또 하루가 지나고 벌써 동아리 시간이 돌아왔다. 지난 이틀보다는 이곳이 좀 더 편해진 것 같다. 그렇지. 편해지긴 했죠. 갈수록 내가 피곤해진 게. 부실을 들어서니 익숙한 장면이 날 밝혀준다.
안녕, 빈즐이.
여, 사유리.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에헤헤.
그냥 네가
문예부에 있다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렇구나. 그렇게 싱글벙글하기엔 간단한 이유인걸. 뭐 너는 간단한 거로도 기분이 좋아지곤 했으니까. 말이 나와서 말인데
나 배고파. 과자 좀 사다 줄 수 있어?
싫은데. 수고비로 한 500원 정도 더 준다면야 뭐.
에? 별로 너답지 않아.
아니야, 나는 언제나 냉정한 지성으로 언제나 실리적인 이익을 위해 움직였지. 어서 나에게 돈을 내놔라. 내가 요즘 알바를 하는데 알바비가 들어오려면 아직 며칠이 좀 남았단 말이지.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선 돈이 필요하단 말이야. 어서 나에게 기부를 하시오. 자, 내가 대신 수고비를 받아줄 터이니, 내가 대신 과자를 사다 줄 터이니 수고비를 내놓으란 말이야. 이유가 있어.
한번 네 지갑을 볼까, 사유리?
에? 왜 갑자기?
딱히 이유는 없는데 그냥 갑자기 보고 싶어졌달까?
아,
사유리는 긴장하며 동전 지갑을 꺼냈다. 걸쇠를 풀고 지갑을 연다. 그러고는 지갑을 뒤집어 내용물을 책상 위에 쏟아낸다. 작은 동전 두 개가 책상 위에 떨어진다.
아하하.
그럴 줄 알았다. 사유리, 네가 하는 짓은 뻔할 뻔짜야.
불공평해! 어떻게 한 거야?
간단해. 네가 돈이 있었다면 과자 정도는 오기 전에 사고 왔겠지. 그니까 돈도 없는데 말이야. 그래놓고 진짜 사오면
미안, 돈 없어. 뭐 다음에 줄게.
이러겠지. 그럼 결국 배는 고프지 않았지만 같이 걷고 싶어서 변명거리를 찾았다거나 용돈을 다 써버렸다는 걸 깜빡했다면 나한테 돈을 빌리려고 한 거겠지. 그리고 한 가지 더. 넌 항상 배고프잖아. 그럼 결론 딱 하나.
윙.
오웽.
항복, 항복!
항복?
더 이상 얘기하지 말아줘. 죄책감 든단 말이야. <laughs>
죄책감이 들만한 짓을 했으니까 그렇지. 어?
아하하.
유리 갑작스레 웃었다. 응? 듣고 있었던 건가? 언제나 그랬듯 책에 코를 박고 있긴 했는데.
아, 듣고 있던 건 아니에요. 그냥 책에 재밌는 내용이 있어서. 유리, 빈즐이한테 돈 좀 빌려달라고 했죠. 그건 저를 그런 식으로 끌어들이지 마세요, 사유리씨. 그것보다도 돈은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쓰는 거예요.
그니까 어? 잘못하면 말이야. 어? 이렇게 돼.
그리고 솔직히 그런 잔머리로 남을 속이려고 하다니 응벌을 받죠.
어디 딴 이야기지만 우리 현실에도 우울증에 걸린 심각한 사람이 고백받는다고 해서 자살하거나 하는 건 아니겠죠? 글쎄요. 그거는 아마 우울증 걸리면 조금 모든 게 부정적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자살하는 사람들이 없잖아 있긴 하죠. 근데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이지. 그때그때 다르죠. 우울증은 치료가 어려운 걸로 알아요. 아, 그래요?
읽지 않으셔도 돼요. 아, 제가 방금 그런 말은 아니었어요. 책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
아하하. 난 유리 네가 속마음을 말할 때가 좋더라. 가끔 있는 일이지만 인간적인 느낌이 들어서. 그건 그렇게 생각하시면. 근데 맞는 말이긴 해. 잘못을 했으니까 응보를 받아야지. 응보요. 내 말이 그 말이야.
근데 사유리 씨가 그런 짓을 할 정도면 모든 사람 속엔 작은 악마가 있단 말이 사실이긴 한가 봐요.
헤헤헤. 조심해.
조심해. 사유리는 생각보다 간사하거든. 애초에 날 문예부로 끌어들인 것도 너희들에게 새 부원이 들어올 거라고 말한 순이.
그치만 컵케이크라도 없었으면 너 아예 안 왔을 거잖아. 그래서 나츠키를 꼬드길 구실을 만들어야 했단 말이야.
그게 주목적이었겠지. 사유리, 내가 안 갔으면 어쩌려고 그래? 응?
헤헤헤.
웃음으로 넘치지 마. 갑자기 무언가가 날아와 사유리의 얼굴을 때리고 책상 위에 떨어졌다.
아야야야, 도대체 뭐가? 에? 그 쿠키다.
플라스틱으로 포장된 커다란 쿠키였다. 사유리는 주변을 둘러보았다. 기적인가?
양모 받아서 일어난 거야.
응보겠지? 말이 될 뻔했지만요.
하하하하. 원래는 그냥 주려고 했는데 들어오다 컵케이크 얘기를 들어서 말이야. 네가 네 얼굴을 봐야 했는데. 하하하하. <clears throat> 나츠키, 진짜 진짜 고마워. 행복해.
나츠키는 쿠키를 품에 안았다. 그리고 우부덕 우부덕
어?
가루가 돼버렸다고 한다.
좀 그냥 먹어.
좀 그냥 먹어. 사유리는 빠르게 봉지를 열어 쿠키를 크게 한 입 베어 물었다. 하지만 이미 모든 것은 가루가 돼 있었고.
너무 맛있다.
사유리는 손으로 급히 입을 가렸다.
작게 말이야. 작게 물었다. 쿠키 하나 정도는 안 될 것 같네.
나츠키는 자신의 쿠키를 한 입 물었다.
아, 나츠키, 니 것도 맛있어 보인다.
어디 옆에 TV 소리 때문에 묻히네. <laughs> 어디 주문 토끼 오늘 하는 거 다 봤는데 아직도
축제 날 아니네.
주문 토끼 저는 아직 안 봐가지고.
먹어봐도 돼? 뭐? 얻어먹은 거면 조용히 해. 하지만 니건 초코인걸. 응? 내가 왜 이걸 안 주고 그걸 줬겠어? 알았어. 그래도 정말 고마워. <laughs>
사유리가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나츠키를 뒤에서 끌어안는다.
아, 정말. 알겠어, 알겠다고.
나츠키가 쿠키는 손에 든 채 그대로 사유리를 살살 밀어낸다. 아, 끄짝! 사유리는 허리를 굽혀 나츠키의 쿠키를 한입 베어 물었다. 그리고 그곳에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야! 야! 방금 진심으로 그런 거야? 우후후.
이만 카드 쿠키를 머금고 사유리가 도망간다. 유리와 나는 조용히 웃는다.
정말 가끔 보면 그냥 어린애 같다니까?
그것도 치유물인가요? 반어법으로.
지랄 진짜의
치유물입니다. <laughs> 아유, 그거는 힐링물 맞아요. 내가 알기로. 치유물이 아니라 힐링물입니다. 치유물을 치유물이라고 말을 하지 못한다니 이 시가, 어? 이 시대는 도대체 어떻게 된 시대란 말인가? 어? 치유물을 치유물이라 하지 못하고 힐링물이라 해야 알아듣다니. 어? 아, 마마마.
모니카, 사유리한테 좀... 에?
나츠키는 주변을 둘러보았다. 모니카는 부실에 없었다.
어? 모니카는 어디 있는 거야?
그러게요.
오늘 모니카 씨가 늦는다던데, 늦는다던가 혹시 들은 거 있으세요?
아, 맞아. 육성계 그것도.
혹시 들은 거 있으세요?
난 몰라.
응.
나도 못 들었어.
응. 모니카 씨가 늦을 때도 있네요.
별일 아니겠지.
별일 아니겠지? 당연히 별일 아니겠지. 뭔가 할 일이 있어서일 거야. 유명하니까 걔는. 에? 혹시 나 땀? 아하, 놀랄 일은 아닌걸요. 저희 셋 인기를 다 합쳐도 모니카 씨가 더 인기 많을걸요? 에헤헤, 그렇긴 해. 뭐?
그때 부실 문이 열렸다.
미안해, 진짜 미안해. 어, 왔어?
어, 왔어?
늦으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걱정하게 만들었다면 정말 미안해.
에? 에? 아?
그럼 모니카는 남자친구보다 동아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네? 역시 대단해! 남자친구? 뭔 소리 한 거야?
모니카가 무슨 소리 하냐는 듯 눈빛으로 날 쳐다본다. 아, 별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무슨 일이라도 있던 거야?
아, 오늘 마지막 교시가 자습이었거든. 정신 차려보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된 거 있지?
학교생활. <laughs> 정말 진짜.
아하하. 말이 안 되는데? 적어도 수업 종료 종소리는 들었을 거 아니야. 피아노 연습하느라 못 들었던 것 같아. 피아노?
피아노?
모니카 씨 악기도 다룰 줄 아셨군요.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야. 최근에 배우기 시작했어. 어릴 때부터 피아노를 쳐보고 싶었거든. 멋지다! 나중에 연주 하나 해줘, 모니카. 그게...
모니카는 날 바라본다.
조금 더 잘 치게 되면 해줄게. 야호! 멋지네.
멋지네. 나도 기대하고 있을게.
그래? 그렇다면 실망시키지 않을게, 빈즐이.
모니카는 달콤한 미소를 지었다. 아, 너무 부담 갖지는 마.
아하하, 걱정하지 마. 최근에 엄청 연습했거든. 준비되면 꼭 보여줄 거니까.
그렇다면요. 행운을 빈다. 꿀럭.
고마워. 혹시 내가 놓친 거라도 있어?
아, 아니, 딱히. 사유리가 저지른 만행은 덮어주기로 했다. 어차피 나중에 나츠키가 불만을 토로하겠지. 그러고 보니 다들 평소에 불활동을 하고 있다. 사유리는 벌써 자기 쿠키를 다 먹었다. 유리는 읽던 책을 계속 읽고 나츠키는 벽장으로 들어간다. 여, 유리.
네?
아, 유리가 읽고 있던 책은 우리가 같이 읽었던 책이 아닌 다른 책이었던 걸 알 수 있었다. 아, 미안. 방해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아니에요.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에요.
아, 그렇다면. 자, 그럼 시작해볼까.
네, 그러죠. 저 괜찮다면 그 전에 차를 내어도 될까요?
그래, 좋아.
고마워요. 책 읽는 데는 따뜻한 차 한 잔만 한 게 없으니까요. 어디 보자.
유리는 일어나 벽장 앞으로 갔다. 난 유리가 선반에서 작은 물주전자를 찾는 것을 지켜보았다.
잠깐만 기다려주시겠어요?
응. 유리는 나에게 물주전자를 건네주고 커피포트를 가져왔다.
이걸 선생님 책상에 꽂고 올 테니 그때 같이 물을 받으러 가죠.
유리는 내 앞을 지나 탁상 위에 주전자를 올려놓았다. 난 간단하게 유리의 행동을 지켜봤다. 놀랍게도 유리의 행동 거지는 평소에 유리의 말투와는 정반대였다. 특히나 유리의 긴 다리 때문인지 유리는 우아하고 성숙해 보였다.
좋아요. 주전자 좀 건네주시겠어요? 금방 다녀올게요.
저 같이 가도 돼?
네, 안 될 이유는 없죠. 그럼 갈까요?
응, 가자.
너희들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유리가 차를 내온다길래 순간 이게 설명하기 굉장히, 굉장히 애매한 일이란 걸 깨달았다. 주전자에 물을 좀 담으려고.
응, 알았어. 그냥 궁금해져서. 근데 그건 한 사람으로도 충분하지 않아?
그건...
모니카 씨, 제 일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모니카 씨, 제 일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혹시 빈즐이 씨에게 동아리 활동을 시키는데 잘못된 거라도 있다는 말씀인가요? 어? 어?
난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다.
아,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럼 가죠, 빈즐이 씨.
유리는 서둘러 교실을 나갔고 난 뒤따랐다.
시청자 수 늘어났으면 좋겠다.
제가 홍보를 안 하고 다녀가지고 홍보 좀 해주세요, 그럼. 유리는 갑자기 복도벽에 이마를 대고 섰다.
아무 생각 없이 말을 해버렸네요.
왜 그런 말을 한 걸까요? 유리.
저는 그냥 모니카가 그런 식으로 얘기한 게 조금 화가 나서. 참 뭐가 문제일까요?
아니야, 유리. 난 네가 한 게 옳다고 봐. 예상하지는 못했지만 모니카가 그런 식으로 사람을 판단한 것은 잘못이 있고.
빈즐이 씨, 제가 나쁜 짓을 하더라도 어째서 이렇게 저한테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거죠?
왜냐면 네가 나쁘게 생각해서 그런 일을 한 게 아니니까. 왜냐면 꼬시기 위해서지. 완벽한 사람은 없어. 모든 사람은 감정이 있고 그걸 항상 숨길 수는 없는 법이니까. 하지만 넌 네 머릿속에 있는 것들 증폭시키잖아. 네 마음이 작은 소나기를 허리케인으로 바꾼 거야.
아, 아니, 그런 것들 절 싫어하지 않으시나요?
내가 왜 널 싫어하겠어? 난 감정이 있는 사람을 싫어하지 않아. 친구라면 그런 짓을 하지 않잖아?
친구 말인가요? 아,
유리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빈즐이 씨, 전 당신과 친구라는 게 정말 기뻐요.
아하하, 고마워 유리. 나도 너랑 친구라는 게 기뻐. 구독 완료! 감사합니다. 곧 400명 찍겠는데? 나도 너랑 친구라는 게 기뻐. 그리고 당신이 저의 구독자라는 게 정말 기쁘군요. 이런 말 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지만 이걸 유리가 기뻐하다면 나야 좋지. 뭐 어쨌든.
아, 네.
슬슬 갈까요? 응. 유리와 난 가장 가까운 수도가로 걸어갔다. 주전자에 물을 다 채우고 우린 부실로 들어갔다.
빈즐이 씨, 우롱차 좋아하세요?
우롱차 난 좀 맵더라. 근데 맛은 있더라. 아, 뭐든 괜찮아. 알겠어요. 유리는 물의 온도를 100도로 맞췄다.
자, 이제 찻주전자를 가져올 시간이네요.
정말 성의를 다하는구나.
물론이죠. 남한테 차를 끓여줄 때는 하나라도 놓치면 안 돼요.
내가 차 매니아가 아니어도?
그렇다면 더 감명받으시겠네요.
아마 그럴 것 같네. 유리는 잔에 물을 붓고 잔입을 우리기 시작했다. 그러더니 조용히 콧노래까지 부르기까지 시작했다.
기분 좋아 보이네.
그런가요?
그냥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알아주길 바랬어요. 생각해봤는데 자기 자신을 좀 더 표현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잠시만요.